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그림은 사사 드보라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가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사사 옷니엘, 에훗과 삼갈 세 명의 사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남쪽 지역에서 활동하였던 사사라고 해서 남부 사사라고 부릅니다. 에훗과 삼갈의 사사 활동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은 팔십 년 동안 평안했습니다. 그런데 팔십 년이 지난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악을 행하였습니다. 팔십 년의 평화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가나안 왕 야빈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가나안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진 엄청난 군사력을 보유한 왕이었고 이스라엘을 점령하여 이십 년 동안 심히 학대하였습니다. 야빈은 가나안 왕의 공식 명칭인데 여호수아에서도 등장하는 이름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서 나타나는 하솔 왕 야빈은 북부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성읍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전쟁할 때 북부 가나안 지역에서 모든 왕들을 소집하여 북부 가나안 연합군을 형성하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여호수아에게 패하여 죽임을 당하였고 하솔 성읍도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솔 성읍의 백성들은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 멸망을 당해 다 죽었지만 그때 도망한 소수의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완전히 뿌리, 뿌리 뽑지 못한 이 사람들이 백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다시 강한 민족이 되었고 철병거 구백 대로 무장하여 이스라엘을 점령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철병거 구백 대는 칼과 창과 방패가 전쟁의 주요한 무기였던 그 시대에 탱크 정도 되는 강력한 막강한 군사력이었습니다. 이런 군사력을 가진 가나안 왕 야빈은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심하게 학대했습니다. 아마도 백 년 전에 자신들을 멸망시킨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차원에서 이스라엘을 심하게 학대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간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가나안 왕 야빈으로부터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드보라가 그랬, 그랬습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때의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랍비돗의 아내로 있었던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선택하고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드보라를 사사로 선택하여 세우신 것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철병거 구백 개와 큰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가나안 왕 야빈과 전쟁을 하여 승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면 좀 힘있고 능력 있는 강한 남자를 세우셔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연약한 여인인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사실 드보라는 랍비돗의 아내였고 가정주부였습니다. 연약한 여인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세우셔서 엄청난 군사력을 가진 가나안 왕 야빈과 싸워서 승리하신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드보라도 하나님께서 연약한 여인인 자신을 사사로 세우셔서 가나안 왕 야빈과 전쟁을 하려고 하신다는 것을 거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 같은 연약한 여인이 어떻게 이런 전쟁을 할 수 있을 것이며 어떻게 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가나안 왕 야빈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다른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거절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사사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사사로 선택하여 세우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여 가나안 왕 야빈과 전쟁하려고 합니다. 드보라는 싸움을 잘하는 전사는 아니었지만 그저 평범한 가정주부의 주부에 불과했지만 믿음의 용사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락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도와 이 전쟁을 감당할 장군을 세우시는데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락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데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바락에게 명령하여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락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팔 절 말씀에 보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바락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드보라를 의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보라가 선지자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대상은 아닙니다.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용감하게 싸우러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는 불안해했습니다. 바락은 드보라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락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락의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에게 준 말씀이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인 드보라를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바락이 얻을 영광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엘의 경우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일만 명의 이스라엘 군사들이 시스라의 군대들과 구백 대의 철병거와 부딪혀 큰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시스라가 혼자 전쟁터에서 빠져나와 도망을 쳤는데 이때 시스라가 숨어 들어간 곳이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이었습니다. 시스라와 헤벨은 서로 잘 알고 있는 사이였고 평화로운 관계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그래서 평소에 잘 알고 있었던 헤벨의 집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헤벨의 아내인 야엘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시스라 편에 서서 시스라를 숨겨주고 도와주는 것과 하나님과 이스라엘 편에 서서 시스라를 이스라엘에게 넘겨주는 것이었습니다. 야엘은 이 두 가지 선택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편에 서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시스라의 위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으로 그칠 수도 있었을 텐데 야엘은 용감하게 말뚝과 방망이를 들고 잠자고 있는 시스라에게 다가가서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힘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강한 군사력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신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용감하게 순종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드보라도 야엘도 모두 힘없는 여인들이었고 가정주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믿음으로 용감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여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은 강한 사람도 힘있고 권세 있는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용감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취할 수 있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은 강한 사람도 힘있고 권세 있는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용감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온 세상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오늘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연약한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